안녕하세요. 이야기 드라마 치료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지경주입니다. 혼잣말 산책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혼잣말 산책은 이드치연구소 지경주가 혼잣말하면서 산책하는 영상입니다. 이 영상을 촬영하는 일시는 2022년 2월 22일 화요일 오후 1시 40분입니다. 여기는 강원도 양양입니다. 열심히 걸어가면서 혼잣말 산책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족과 함께 여행 왔습니다. 함께 충전의 시간을 조용히 가지면서 봄맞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3월 달에 제가 온라인 강의를 하나 하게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온라인 강의에 대해서 짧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상담 현장에서 심리극 활용하기라는 제목으로 상담 전문가 대상의 온라인 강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는 30년간 심리극을 경험해온 정신건강 전문 요원으로서 상담 도중 심리극을 활용한 경험이 많습니다. 좁은 상담실 안에서 심리극을 진행한 적도 있고, 줌을 활용한 온라인 상담에서 심리극을 진행한 적도 있고, 집단 상담 중이거나 1대1 개별 상담 중에 심리극을 진행한 적도 있습니다. 제가 상담 현장에서 심리극을 활용한 사례 대부분은 상담 도중에 심리극과 연결되는 내담자의 독특한 욕구를 감지했고 내담자의 동의를 받아서 시도된 것들입니다. 그래서 그동안 제가 쌓아온 실무 경험과 온라인 강의 경험을 토대로 상담 현장에서 심리극을 적용한 사례와 관련 이론, 그리고 적용 방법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제가 자신 있게 해온 것을 자신 있게 소개할 기회가 주어져서 기쁩니다. 어디 잠깐 여기 풍경을 보시겠습니다. 멀리 설악산도 보이네요. 제가 자신 있게 해온 것을 자신 있게 소개할 수 있도록 기회 주신 안미선 선생님 감사합니다. 안미선 선생님은 이드치연구소 활동에 많은 도움을 주신 분이시고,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있는 영상 중에 심리극 진행자의 실력, 안미선 선생님께 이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의 안미선 선생님이 바로 그 안미선 선생님이십니다. 아직 이 영상을 안 보신 분이 계시다면 추천합니다. 안미선 선생님께서 저에게 온라인 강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을 때 저는 안미선 선생님께서도 심리극 강의를 하실 수 있는데 저에게 먼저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먼저 길을 잘 닦아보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안미선 선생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올해 1월부터 지금까지 두 달 동안 자발적인 실업 중입니다. 작년까지 저의 정기적인 수입은 병원 심리극 강사료였습니다. 여러 병원을 돌아다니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심리극 진행하고 강사료를 받았는데 올해 2022년 1월부터 저는 병원 심리극을 진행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저는 30년 동안 병원 중심의 심리극을 경험해왔고 병원 심리극으로 먹고 살아온 자칭 심리극 생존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병원 심리극을 그만둔 것은 병원 심리극이 수익사업으로 변질된 것을 목격했고 저는 외부 강사로서 병원 심리극 진행 자격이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정식으로 고용되지 않는 한 어느 병원에서도 정신치료극을 진행할 수 없습니다. 자발적 실업을 택한 이후 저는 개별 상담도 개별 심리극도 개별 교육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동안은 자발적인 실업과 함께 혼잣말 산책을 계속 제작하고 싶습니다. 제가 추구하는 지경주식 심리극이 무엇인지 한 번 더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으로 심리극을 향한 제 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서 접할 수 있는 제가 추구하고 싶은 지경주식 심리극은 주로 인공지능 성우의 마무리 멘트를 통해서 소개되었습니다. 인공지능 성우가 읽었던 마무리 멘트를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자극적이지 않고 싱거운 심리극, 느리고 느린 심리극, 때론 기다림이 필요한 심리극, 특정 도구에 의지하지 않는 심리극, 특정 기법을 남용하지 않는 심리극, 두통을 주의하는 심리극, 주인공의 스토리 주도권을 보장하는 심리극, 주인공을 이용하지 않는 심리극, 기본에 충실한 심리극, 주인공을 위한 심리극, 함께 만드는 심리극, 안전하고 마음 편한 심리극 진행을 위해 노력 중인 이야기 드라마 치료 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운영자 지경주입니다. 이렇게 멘트를 했었네요. 천천히 읽어보니까 제가 추구하는 심리극이 맞네요. 그리고 이렇게 해보고 싶습니다. 이 멘트를 사용한 지가 이제 1년이 지났고요. 이 생각에 변함이 없습니다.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있는 영상 중에서 심리극은 진행자의 인성을 반영한다 해서 제가 이 내용을 소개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혼잣말 산책을 통해서 한 번 더, 그리고 조금 더 길게 말하고 싶습니다. 제가 추구하는 지경주식 심리극은 총 11가지입니다. 이 기준은 매주 꾸준히 진행되는 병원 심리극입니다. 예, 여기 또 이렇게 사진 찍을 수 있는 포토 스팟이 있네요. 잠깐만 여기 이 풍경을 보면서 얘기해보고 싶습니다. 자극적이지 않고 싱거운 심리극은 의도적으로 목소리를 크게 높이거나 울분을 터뜨리는 연출을 통해서 주인공과 관객을 자극하지 않는 심리극을 의미합니다. 울분을 터뜨리는 자극적인 심리극에 익숙하거나 중독되었다면 제가 진행하는 직영주식 심리극이 싱겁게 느껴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좀 걸으면서 얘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느리고 느린 심리극은 마음의 여유를 갖고 천천히 진행되는 심리극을 의미합니다. 이런 심리극은 매주 정기적으로 진행되어야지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저는 병원 심리극을 진행하면서 느리고 느린 심리극을 계속 추구해 왔습니다. 심리극 진행자로서 제가 주인공의 눈높이를 맞추려고 노력하거나 주인공이나 특정 역할을 맡은 보조자가 좀 더 생각할 시간을 요청하거나 전반적인 웜업이 좀 더 필요하다고 판단하면 저는 마음의 여유를 갖고 천천히 진행합니다. 그러다 보니 어떨 때는 진행 중인 심리극이 덜 마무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덜 마무리된 심리극은 대부분 주인공이 병원을 퇴원하기 전에 마무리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여기서 되돌아가야 되겠습니다. 때론 기다림이 필요한 심리극은 앞서 말씀드린 느리고 느린 심리극과 연결됩니다. 특히 주인공 스스로 마음의 준비를 할 때까지 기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연히 제가 기다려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특정 도구에 의지하지 않는 심리극은 극적인 장면을 만들기 위해서 특정 도구를 애용하지 않는 심리극을 의미합니다. 저는 소품이 담긴 여행용 트렁크나 카트를 갖고 다니지 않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주요 소품은 의자입니다. 제가 사용하는 주요 소품은 의자이지만 필수 도구는 아닙니다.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있는 PSYCHODRAMA 바타카 특집이라는 영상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시간 되신다면 구글에서 영어 알파벳 BATAKAS 바타카스로 검색하시면 오리지널 바타카를 보실 수 있습니다. 특정 기법을 남용하지 않는 심리극은 주인공의 울분을 터뜨리기 위해서 특정 심리극 전문가가 애용하는 특정 기법을 활용하지 않는 심리극을 의미합니다. 저는 특정 소품도 사용하지 않고 특정 기법도 활용하지 않습니다. 제가 많이 언급하는 대표적인 특정 기법은 바타카 샤우팅 기법입니다. 이것은 제가 명명한 것인데, 바타카라는 출처 불명의 신문지 몽둥이를 의자 위로 내려치면서 의도적으로 소리 지르는 기법입니다. 저는 이 기법을 왜 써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 사용하지 않습니다. 두통을 주의하는 심리극은 심리극 진행자의 과욕으로 인해서 주인공이나 관객이나 보조자가 불필요한 긴장성 두통을 경험하지 않도록 진행하는 심리극을 의미합니다. 저는 주인공을 의도적으로 자극하기 위해서 전략을 미리 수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의도적인 연출을 하는데 주인공이 제대로 응하지 않는다고 해서 이럴 거면 뭐하러 심리극 주인공 지원했냐, 다른 심리극 주인공하고 싶은 사람의 기회를 당신이 뺏었는데, 이런 식으로 저는 주인공에게 추궁하는 이런 말 저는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굳이 주인공하고 대립할 이유도 없습니다. 저는 불필요한 긴장을 유도하거나 주인공과 대립하거나 무례한 심리극 진행자가 되고 싶지 않습니다. 주인공의 스토리 주도권을 보장하는 심리극은 주인공이 심리극 진행의 주도권을 갖는 심리극을 의미합니다. 주인공의 스토리 주도권을 보장하는 심리극은 주인공의 발언권과 결정권을 보장하고 주인공을 함부로 대하거나 지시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서 심리극 진행자는 주인공이 심리극 시간에 자신의 이야기를 안전하게 설명하고 극화할 수 있도록 돕는 사람입니다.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있는 안전한 심리극과 스토리텔러라는 영상을 추천합니다. 주인공을 이용하지 않는 심리극은 주인공을 조종하고 자극해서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지 않는 심리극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주인공을 이용하지 않는 사람은 혹은 여기서 주인공을 이용하는 사람은 심리극 진행자 혹은 보조자일 수도 있습니다. 제 경험상 심리극 주인공을 이용해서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는 심리극 진행자나 보조자는 주인공보다 훨씬 더 주인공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본에 충실한 심리극은 모레노의 classical psychodrama에 충실한 심리극을 의미합니다. 저는 감히 제가 진행하는 심리극을 정통 사이코드라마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제가 진행하는 심리극은 지경주식 심리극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있는 The Classical Psychodrama of Moreno 그리고 Love Back이라는 영상과 심리극 실명제를 건의합니다 라는 영상을 추천합니다. 자신의 심리극 스타일을 상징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심리극 실명제를 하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경주식 심리극을 진행합니다. 주인공을 위한 심리극은 주인공의 의사를 반영하고 주인공의 발언권과 결정권을 보장하며 주인공을 구경거리로 만들지 않는 주인공 중심의 심리극을 의미합니다. 함께 만드는 심리극은 주인공을 중심으로 진행자, 보조자, 관객이 함께 만들어가는 심리극을 의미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있는 함께 만드는 안전한 심리극이라는 영상을 추천합니다. 안전하고 마음 편한 심리극은 늘 주인공의 안전을 염두하고 마음 편하게 참석할 수 있는 심리극을 의미합니다. 저는 안전하고 마음 편한 심리극을 위해 늘 고민하고 노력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있는 신인 개그맨과 함께했던 TV 심리극, 그리고 마음 편한 심리극이라는 영상을 추천합니다. 올해도 저는 심리극 분야에서 계속 생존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저는 31년째 심리극 생존자가 되는 겁니다. 저는 꼭 심리극 분야에서 살아남고 싶습니다. 이제 혼잣말 산책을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는 하루 더 머물면서 산책도 하고 심리극 생존자로 살아남기 위한 방법을 계속 찾아보려고 합니다. 언젠가 자발적인 실업도 마무리될 날이 오리라 기대합니다. 이상 혼잣말 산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